네, 오늘은 다니엘 이 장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고 또 기도의 제목들을 찾고자 합니다. 다니엘 이 장은 당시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또 하나님의 지혜로 다니엘이 그 꿈을 해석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 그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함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뜻이 무엇인지 함께 깨닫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먼저 그 왕의 꿈의 내용을 먼저 봅니다. 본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내용 보시면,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다라고 말씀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에서 한 신상을 보았습니다. 머리는 순금, 또 가슴과 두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놋, 종아리는 쇠, 발은 쇠와 진흙이 섞여 있었습니다. 당시에 많은 지혜자들을 불러서 이것이 무슨 뜻인지 해석하라고 명령했으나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할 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왕의 꿈을 해석합니다. 실제로 그 꿈을 해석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이십팔 절에 보시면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그 꿈을 해석합니다. 먼저 금으로 된 머리는 곧 느부갓네살 왕을 가리킵니다. 삼십팔 절 후반부에 보시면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은으로 된 가슴과 팔은 이 바벨론을 멸망시킨 메대와 바사 제국을 가리킵니다. 본문 삼십구 절에 보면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또 놋으로 된 배와 넓적다리는 그 메대와 바사를 뒤이어 나타난 헬라 제국을 가리킵니다. 본문 삼십구 절 후반부에 보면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또 쇠로 된 종아리는 이제 헬라 제국을 뒤이어 나타난 로마 제국을 가리킵니다. 본문 사십 절 말씀에 보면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뭇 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신상이 결국 어떻게 됩니까? 본문 삼십사 절에 보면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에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손대지 아니한 돌은 어떠한 인간의 도움 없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된 뜨인 돌을 가리킵니다. 그 돌은 신상의 쇠와 진흙 부분을 쳐서 그 신상을 박살내었습니다. 이 마지막 나라는 그 이전의 모든 나라의 문화유산이나 백성 그리고 영토를 흡수합니다. 그렇게 마지막 넷째 부분을 쳐서 깨뜨렸다는 것은 그 전체를 깨뜨린 것입니다. 이것은 곧 이 세상 나라는 결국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정복과 멸망을 당하게 됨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본문 사십사 절에 보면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성취가 됩니까? 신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고 말씀합니다. 사십사 절에 나오는 이 여러 왕들의 시대는 로마 제국이 무너진 이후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전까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모든 나라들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나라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가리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 그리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는 여전히 죄악과 또 어둠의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이 세상의 모든 죄악과 어둠의 세력들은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다 못 박혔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우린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인정하며 겸손히 하나님만을 높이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된 우리는 내가 왕되고 내가 주인된 삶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 되시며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본문 사십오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다고 말씀합니다. 다니엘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왕이 이 꿈의 중요성을 마음에 새기고 이것을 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며 존귀를 돌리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꿈의 해석을 듣고 난 왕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본문 사십칠 절 보시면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은 다니엘 이 장뿐만 아니라 다니엘서 전체의 핵심 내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에 대한 신앙 고백을 그 이방 제국의 왕을 통해서 하도록 하셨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하기 전까지는 바벨론의 그 이방 우상들이 가장 강력한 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권력에 패배했던 그 이스라엘의 신은 무력하고 나약한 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을 통해 그 자신의 꿈의 해석을 듣고 난 이후 하나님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모든 신들의 신이시며 모든 왕들의 주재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다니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다니엘은 비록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지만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 증거했습니다. 자기 민족이 비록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패배하여 포로로 끌려왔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약해서가 아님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본문의 느부갓네살 왕의 표현에 따르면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이십니다. 하지만 좀 더 엄밀하게 정확하게 말하자면 다른 신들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왕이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유일한 왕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으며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유일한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아직까지 내가 왕인 것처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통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게 하셨고 그 결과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높이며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다니엘처럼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 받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왕이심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으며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됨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유일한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변에는 아직까지 내가 왕인 것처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다니엘을 통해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을 바꾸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왕이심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과 또 주일 예배와 새벽기도의 회복과 부흥을 위하여, 또 이 주일학교와 연약한 지체들과 우리 새가족들과 전도의 사역을 위하여, 나라 민족과 한국교회와 선교지를 위하여 우리 주여 삼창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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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